다이어트 36일차 미엘라입니다. 오늘은 눈이 많이 내린 설날입니다. 저에게 설날은 돌아가신 부모님을 한 번 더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슬픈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친오빠와 함께 부모님을 만나러 납골당에 다녀왔습니다. 바깥을 바라볼 때 눈이 내린 풍경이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부모님의 납골당에 가는 길이라는 생각에 금세 기분이 시무룩해졌어요. 30분 정도 이동 후 납골당에 도착했습니다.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. 사실 막상 납골당에 도착하면 무수히 많은 죽음들을 마주하고 부모님의 유골함을 계속 쳐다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사람이 참 무기력해집니다. 엄마 아빠가 죽었다는 사실을 또 한 번 생각하며 한참 눈물을 흘렸어요. 다행인지 불행인지 납골당에 다녀오면 식욕이 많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점심을 먹는 것 대신에 오빠와 잠시 커피 한 잔을 마셨어요. 아메리카노의 씁쓸하고 진한 풍미가 작은 위안이 되었어요. 커피를 마신 뒤에 꽉 막힌 것 같은 답답함을 해소하고 싶어서 운동을 하러 PT샵에 갔습니다. 하체 위주로 운동하고 버피 테스트도 하고 30분 정도 빠르게 걷고 그렇게 2시간 정도 운동을 하니까 몸에 힘이 빠지고 슬픔도 좀 누그러뜨린 것 같았어요. 오늘 소주 한 잔이 너무나 하고 싶지만 운동한 거 아까우니까 그냥 참을래요. 그리고 식욕이 없는 김에 단백질 쉐이크나 한 잔 하고 자야겠어요. 저처럼 슬픔 다이어트 하고 있으신 분 있나요? 같이 이겨내봅시다. 화이팅!